나 지금 해장국을 먹으러 가려고요. 뜨끈한 밥이 먹고 싶어요. 나온 것 같은데. 혹시 접시 있을까요? 나 사실은 시도해보지 않, 않은 것 같은데? 아니, 왜냐면 나 이거 처음 먹어봐. <laughs> 나 좀 깜짝인데? 음! 그냥 쫄깃쫄깃한 느낌이야.
나 아비코 원래 먹으려고 했잖아, 너네.
아비꼬 아비꼬. 선택 장애들이란. 이것 봐. 결국에는 그 정리는 정한이가 해줘. <laughs> 여기가 잘한 거야. 여기를 좀 잘라.
뭐야? 다른 거에서 듣는 거에서 약간 어, 왜 나랑 이렇게 똑같이 나와? 어?
음,
이게 똑같은 게 맞나? 갈 때마다 어, 너무 다르게 나와가지고
명동도 그랬어. 기대하고 가면, 기대하고 가면, 나 진짜 그래. 좀 애들 따라 쫑쫑쫑 가면 항상 꼭 나 볼 때, 좀, 좀,
이상해. 어.
그래서 더 생각이 많아질 것 같아.
그래서 맞아.
그냥 잘 된다 이 얘기만 기억하게. 너 올해 잘
맞아, 그냥.
음.
어, 그래.
<laughs> 세 개 주셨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어? 잘 먹었습니다. 군고구마가 아주 맛있겠군요. 눈이 진짜 많이 오네. 오메, 웬일이야. 춥지는 않아요. 어, 조심하세요. 여기 눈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? 김이 모락모락. 음. 개 조심하래요.
하트. 궁뎅이 그린 건데. 음. 얼굴이 땡땡해지긴 했네, 아빠가.
나? 어, 아빠 좋아졌잖아.
잘해.
위에 더 있어봐. 더 좋아져, 아빠. 깨끗해졌지?
엄마 아빠 생일 축하해주기 위해서 오래간만에 모였네.
너무 좋다.
올해 새해에는 새해 건강하고 행복합시다.
갑시다.
건배!
건배.
감사장. 사랑하는 부모님. 귀하께서는 한평생 희생하고 헌신하며 든든한 버팀목으로서.
아직 안 익었어요. 감자 이거 안, 안 들어가요. 익은 거 있고 안 익은 거 있고 그렇거든요.
맛있다.
맛있어?
젊은 사람, 사람 많으면 시끄러울 것 같은데. 그제? 막 먹어.
조금 더 이따 빼드릴게요. 그 테두리를.
아파트야?
신랑!
넓어?
이모 지금 저기 제주도에 있어.
똑똑했구만.
어, 들어가. 거기로도 갈 수 있대. 뭐야?
몰라 먹어?
이 사람 저항할 수 있으세요? 못해요.